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루비오 모노코트의 문양호 부장입니다.
배대영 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거스러미 제거 방법에 대해서 자주 문의가 와요.
거스러미 제거.
네, 거스러미 제거.
아,
거스러미 제거를 어떻게 효과적으로 할 것이냐.
일단 나무들은 일단 뭐 수분을 먹으면 물을 이렇게 물이 막 붓고 하면은 거스름이 자연스럽게 올라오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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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올랐어요.
네.
네.
그거를 제거하는 방법.
그래서 그걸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방법에 백 퍼센트라는 건 세상에 있을 수 없습니다.
효과적으로. 그렇죠. 백 퍼센트는.
이게 워낙 주관적이기 때문에. 그 이제 루비오 모노코트에서 제공하는 솔루션은 그 일단 샌딩을 합니다. 뭐 이거는 샌딩을 사백 방 할 수도 있고 육백 방 할 수도 있고 뭐 천 방, 뭐 이천 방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지만 그거가 문제가 아니고 액체가 들어가는 순간 거스러미가 일어서는 겁니다.
그렇죠.
이 거스러미가 일어서요. 그래서 이걸 얼마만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느냐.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취미로 시간적 여유가 많고 뭐 하나만 만든다. 그러면 뭐 오일 바르고 또 말렸다가 샌딩 또 하고 또 오일 바르고 샌딩하고 뭐 한 열여덟 번 해도 되죠.
네. 아. 야.
하나만 만들 때. 그런데 이제 상업적으로 빨리빨리 출고해야 되는 상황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대량으로 생산하기 위해서는. 음.
그거를 그렇게 하고 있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 얼마나 빨리 거스러미를 제거하고 출고할 수 있느냐, 오일 그 시, 시간 공정을 줄일 수 있느냐, 그게 제일 관건이에요.
음. 네. 음.
그래서 문제가 또 그거. 이 우드 클리너와 알엠씨 패드를 이용하면은 좀 효과적으로 거스러미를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우드 클리너를 어떻게 쓰냐면은 먼저 샌딩을 합니다. 샌딩을 해요.
네.
그러면 나무 가루가 나와 있죠. 이거를 컴프레셔를 좀 확 분다든지 물로 닦으면은 또 이러시죠, 또.
네. 또 일어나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계속 반복을 해야 되는데 그 상업 공방에서 계속 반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 이 우드 클리너 가지고 표면을 닦습니다.
네.
자, 한 컵에 이제 우드 클리너를 묻, 묻힙니다.
묻혀서.
아, 요거는 뭐 설명이니까 이렇게 묻혀서 부드럽게 닦아요.
음.
이렇게 그냥 일어나듯이 닦습니다. 그러면은 목분이 쫙 나옵니다. 그 다음에 또 건조를 시켜요.
네.
상온에서 십오 분 정도면 다 날아가요.
아, 십오 분이요.
네. 그런 다음에 이제 그 오일을 바르죠. 이제 오일을 바르면서 이 패드, 알엠씨 패드를 사용하는 겁니다.
네.
오일을 붓고 그 다음에 알엠씨 패드로 부드럽게, 잠깐만요. 여기랑 여기랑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네.
자, 알엠씨 패드 가지고 이쪽에는 밀었어요. 이쪽에는 안 밀었습니다. 느낌이 어떤지.
어, 이쪽은 부드러운데 지금 이쪽은 약간 거칠거칠해요.
자, 이거는 샌딩하고 지금 아무런 과정을 겪지 않은 겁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이 알엠씨 패드를 사용하면은 거스름이가 죽어요. 목을 잘라주는 겁니다.
음, 아,
여기는 거스름이가 남아있죠.
네.
이 알엠씨 패드를 적극적으로 사용해서 거스름이를 죽이고 마무리를 하는 거죠.
음,
그러면 끝이에요. 대나무도 마찬가지예요.
어,
대나무도 반만 해볼까요?
네.
샌딩 한 게 아니고 그 요 알엠씨 패드는 입도가 없습니다. 입도가 없기 때문에 그 표면에 스크래치를 주지 않아요.
음,
자, 이건 아무, 아무런 처리도 하지 않은 거여서 그냥 맨살에다 한번 발라, 한번 문질러 봤습니다.
어, 진짜 느낌이 틀려요.
어때요?
부드럽고 지금 패드로 문지르는 데는 부드럽고 이쪽은 아, 좀 남아있네요.
네. 그렇죠.
아무래도 까칠까칠하게.
그렇죠. 그렇죠.
음,
이 거칠거칠한 게 이제 우리가 오일 바르는 과정에서 이게 거스름이가 일어섰습니다.
네.
일어섰는데 알엠씨 패드로 오일을 같이 문질러 주면서 거스름이 목을 탁탁탁 쳐주는 거예요.
음.
여기는 그, 그게 없죠.
그럼 클리너의 용도는 이제 거스름을 눌러주는 역할인 거예요?
그 역할도 있고 나무 결 사이에 끼어, 끼어 있는 목분.
아,
그 우리 여자분들 화장할 때 클렌징하고 화장을 하죠.
네. 클렌징. 네.
클렌징. 클렌징 안 하고 화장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뜨죠.
떠. 그걸 어떻게 알아?
똑같네요. 와이프가.
어, 장가간 사람들 다.
네.
이게 그 화장이 떠요.
네.
그래서 느낌이 안 좋기 때문에 하루 종일 바깥 일을 못 봅니다.
음.
그래서 클렌징을 하고 화장을 딱 하면 화장품 잘 먹어요.
그쵸. 기초 화장을 먼저 하고.
네. 제가 하는 건 아니고 와이프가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하루 종일 기분이 좋은데 그걸 생략해버리면 계속 계속 이걸 해야 되는 겁니다. 밖에 나가서.
어, 그러니까 오늘은 이제 클리너를 이용하고 이제 알엠씨 패드랑 같이 <clears throat> 패드를 이용하면 거스름 제어에 효과적이다.
그래서 예. 클리너와 알엠씨 패드 이걸 적극적으로 사용하시면은 그렇죠. 그리고 효과적이다는 거는 시간을 줄일 수 있다.
그렇죠.
빨리 마무리할 수 있다.
음흠.
혹시 더 궁금한 건 또 저기 영상 댓글에 질문 주시면 또 답변을 또 드리고, 또 그 기회가 된다면 제가 직접 그 과정을 한번 시연을 해봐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